2012년 강력한 우승 후보 기아 타이거즈. 감독과 선수들의 구슬땀 흘리는 전지훈련장을 방문했습니다. 여기는 애리조나. 다시 한번 국민 에이스에 도전한다. 기아의 믿음직한 에이스 윤석민이 불펜 피칭을 시작합니다.
원하는 폼이 나왔어요?
특별히 또 주문한 게 있어요?
네, <clears throat> 좀 하체 중심 이동이 지금 약간 좀 어설픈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 좀 연습하고 있고요. 그리고 좀 많이 힘이 들어와서 던지다 보면 이렇게 공이 좀 말리는 경우가 좀 있었는데 그랬을 때 이제 어떻게 해야지 똑바로 공을 보낼 수 있다라는 걸 좀 배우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투수 4관왕의 주인공인 윤석민의 컨디션은 그 어느 때보다 좋습니다. 올 시즌 명품 슬라이더의 위력도 기대되는군요.
일단 첫 번째 목표는 정말 저희 팀이 우승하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는 작년 시즌에 너무 좋았기 때문에 올 시즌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올 시즌에도 류현진 선수와 김광현 선수와 이렇게 좀 타이틀 부분에 있어서 세 명이서 좀 좋은 경쟁 구도를 그려가면서 시즌 끝까지 좀 멋있고 재밌는 그런 시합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쌀과 함께 맛있는 점심 식사를 하는 이 낯선 선수는 누굴까요? 바로 기아의 새 외국인 투수 앤서니 루루입니다.
My goal is just every start I have, make it a quality start. 6-7 innings at the least, with 3 or less runs. So it gives my team a chance to get a win and hopefully get a championship. Oh, I just said he's a good guy. He's fun to be around. He always has a smile on his face. So I want to see him throw. I want to see it.
한국 야구 적응을 위해 안방마님 차인목 선수와 호흡을 맞춰가는 앤서니.
나는 체인지업 이렇게 하잖아. 이거 어떻게 할 건지 물어봐 주세요. 어?
남다른 적응력은 앤서니의 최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눈치가 빠르더라고요. 또 다른 외국인 선수 같지 않게 눈치가 빨라서 아, 이 상황에서는 이걸 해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보통 용병들이 오면은 런닝이라든가 그런 자주구리한 거는 좀 이렇게 안 하려고 하고 좀 빠지려고 하는데 상황을 봐가지고 이걸 빠질 때가 아닌가 싶어서 다 따라하고 또 저희 트레이닝 코치님이 또 다 시키는지 몰라도 다 따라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희는 좀 다른 용병들하고 좀 틀리구나라는 걸.
메이저리그와 일본 무대에서 활동한 앤서니는 기아가 재작년부터 탐내했던 선수였다고 하는군요.
볼에도 참 상당히 좀 힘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현 시점에서도 좀 140 중반 이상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근데 제가 이제 알기로는 일본 쪽에서 1년을 있는 동안에 뭐 제구력도 있는데 좀 단점이라 그러면은 좀 뭐랄까 좀 이렇게 맞았을 때 좀 이렇게 좀 템포가 빠르다는 거, 그런 쪽이 아니면은 뭐 전체적으로 뭐 좀 안정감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성공 여부는 아직 물음표. 앤서니 르루는 앞으로 합류할 또 다른 용병과 함께 기아 선발진의 한 축을 담당하게 됩니다. 올 시즌 선발 한 자리를 맡게 되는 또 다른 선수, 김상훈 선수의 발을 빌려 쓴 서재응 선수입니다.
김상훈 선수 유니폼을 입고 있었잖아요.
네.
딴 선수인 줄 알았어요.
저도 <laughs> 난 상훈이 걸 알지 몰랐는데, 그래서 제가 라카에서 제가 유니폼 안 갖고 와서 그래서 잠깐 상훈이가 내 거 입어 그래서 한번 입어봤는데 그게 또 맞더라고요.
뒤태가, 예? 예. 예.
그래서 기분 좋던데요.
예.
<laughs>
아이, 딴 선수, 김상훈 투수가 있나 그래도 한참 쳐다봤어요.
스토브리그 기간 동안 엄청난 감량에 성공해 팀 내에서 가장 많은 살을 뺀 선수라고 하는데요. 서재응 선수, 대체 얼마나 뺀 걸까요?
네, 한 10kg 정도 감량했습니다.
아, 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처음에는 벌금 받기가 싫어서 <laughs> 네, 그러다가 이제 자꾸 하면서 메이저를 갔을 때 몸을 한번 그때 한번 몸을 만들어 볼까 하면서 자꾸 더 이제 빼게 되더라고요.
아, 아주 단순한 이유로. 아,
그래서 지금 몸 상태가 제가 이제 메이저리그에서 이제 2003년도 좋았을 때 그때 몸무게로.
예. 아, 그래요?
네.
서재응 선수가 우리 선수들 중에서도 가장 몸무게도 7kg를 이렇게 줄이면서 체지방도 10이나 이렇게 좀 줄였거든요.
음, 음,
근데 여기 와가지고도 또 체중 감량을 또 해가지고 지금 현재 컨디션이라 그러면 글쎄 본인도 그런 얘기를 하는데 메이저 리그에서도 10승 정도 지금 몸 상태가 되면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혹독한 다이어트로 최고의 컨디션을 되찾은 서재응 선수는 한국 데뷔 이후 최고의 시즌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러나 선동렬 감독의 마운드 구상, 생각만큼은 순탄치만은 않군요. 올 시즌 왼손 투수 1, 2순위였던 용병 알렉스와 양현종 선수의 도중하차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사실 그것 때문에 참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예,
지금 양현종 선수가 사실은 선발의 한 축을 이렇게 대줘야 되는데 양현종 선수가 선발에서 이제 이탈이 되는 상황에서 거의 이제 5월 그것도 한 중반에서 후반 정도가 아마 돼야 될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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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러다 보면 확실한 이 왼손 선발이 없다는 쪽이 저희들이 좀 이 단점이 되다 보니까 그리고 또 알렉스라는 선수가 그 메디컬 체크에서도 이렇게 좀 어깨나 팔꿈치 쪽이 좀 좋지가 못했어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테스트를 해본 결과 중간으로서는 뭐 좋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선발로서는 적합치가 못하다고 판단이 돼가지고
위기의 순간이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애리조나에서 눈에 띄는 성장을 보여준 박경태는 선발 한자리를 꿰찰 가능성이 가장 유력한 선수입니다.
아니, 원래 여기 왔을 때부터 선발해야지 하고는 있었어요. 근데 이제 현종이가 아프니까 더 넓어졌다고 봐야죠. 원래 한 지금 솔직히 팀이 지금 용병이 아직 안 구해지고 해서 3명밖에 없었잖아요. 3명밖에 없잖아요, 투수가. 그러니까 그 두 자리가 생긴 거죠, 지금은. 예전 같은 경우에 현종이도 있고 하니까 이제 한 자리 어떻게 비벼 비벼 들어가 봐야지 했는데 이제 현종이가 아프니까 좀 더 넓어졌다고 생각하죠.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각 팀의 그 보면은 그 중심 타자들이 전부 다들 그 왼손 타자들이 많기 때문에 왼손 투수에 대해서 좀 저희가 좀 그 박경태 선수가 그런 스윙맨을 만 잘 해준다 그러면은 글쎄 왼손이 조금 그 현종이가 오기 전까지는 숨통이 트일 것 같아요.
그러나 박경태 선수가 왼손 투수에 대한 선동렬 감독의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선발로 나가면 뭐 딱히 갖고 있는 뚜렷한 목표가 좀 있어요? 올해는 몇 승 정도 내지는 뭐.
선발로 하면요? 솔직히 10승 하고 싶고요. 10승 하고 싶은데 근데 한 게임부터 해야죠. 한 게임부터 우선 첫승, 아직 프로 선발 첫 승도 못했는데.
그랬나요?
박경태 선수가 좀 올해 감독님이 많이 믿어주고 쓰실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은 박경태 선수가 좀 올라오지 않겠나 싶고 그 선수가 올라와야 또 저희 팀의 로테이션이 잘 돌아갈 것 같고 그 선수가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만년 기대주 박경태 선수의 자신감 있는 피칭 기대해 보겠습니다. 강력한 투수 왕국 재건을 위한 선동렬 감독의 또 다른 과제, 최고의 소방수 발굴입니다.
이제 마무리 쪽에는 한기주나 그다음에 김진우를 둘 중에 하나를 이렇게 지금 현재 정도는 쓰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둘 중에 하나가 또 선발로 또 갈 수 있는 거고.
KIA 타이거즈의 첫 번째 마무리 후보는 한기주입니다. 2006년 계약금 10억 원으로 화려하게 입단했지만 부상 이후 실력은 밑바닥을 맴돌았는데요. 올겨울 최고의 미들맨을 위해 구슬땀을 흘리는 한기주. 허나 얼마 전 또다시 팔꿈치 통증으로 피칭을 중단하기도 했습니다.
뭐 아픈 데는 없고?
속은 타고 있죠 지금. 생각도 많고
나는 캐스터님 편해 보여요. <laughs> 제가 편한 거야? 캐스터님 편해 보여. 내가 편해 보이죠. 응? 제일 편해 보여. 그런 것 때문에 좀 마음고생 좀 했을 것 같아요.
털어버리고 해야죠. 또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여러분.
올해는 새로운 마음으로.
그리고 또 한 명의 마무리 후보, 한때 제2의 선동열이라고 불렸던 돌아온 홍라 김진우입니다.
몸 상태는 어때요?
지금 뭐 캠프 기간이라 여기저기 다 아프고 뭉치고 그러는 건 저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 다 마찬가지일 건데, 여기서 이제 이 고비를 넘겨서 이겨내면 더 한 단계 몸이 이 근육 자체나 이런 밸런스 균형이 다 업그레이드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좀 참고 열심히 하고.
2002년 신인 최대 계약금 7억 원을 받으며 입단. 그의 탈삼진 왕까지 올랐지만 사생활 문제로 우여곡절을 겪었죠. 지난 시즌 4년 만에 복귀해 그 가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리고 2012년 오랜 방황에서 벗어난 그는 명예회복을 꿈꾸고 있습니다. 김진우의 목표는 오로지 전성기 시절 구위를 다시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 전에는 이렇게 떨어졌거든. 슬라이더가 이렇게 횡으로 가 이제는. 주시 아니 싱카라고. 지금 볼끝이 조금 좋아하시나? 힘이 아직은 부족하지.
그의 묵직한 직구와 폭포수 같은 커브, 올해 다시 볼 수 있을까요?
마무리로 나간다면 아무래도 이제 그 경기를 끝내야 되는 입장이니까 빠른 볼의 어떤 뭐 종속이라든가 구위라든가 이런 게 이제 아무래도 다른 어떤 변화구보다 더 중요해지지 않겠어요?
진짜 아직 보직은 안 됐지만 일단 그래도 가정에서 생각한다면 물론 마무리라 하면은 일단 기본은 빠른 볼 하나 가지고 있어가지고 변화구도 또 다른 투수보다 확실한 건 한두 개 좀 갖고 있어가지고 하게 되면 스피드 부분에서 많이 더 끌어올려야 될 그 문제점을 저는 느끼고 있고 더 그 점에 더 신경을 쓰고 많이 하겠습니다.
가정에서.
캠프를 통해 끊임없는 노력을 보여준 그는 선동렬 감독에게 성실한 선수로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주무기 중에 하나가 커브인데 커브를 원래도 좀 많이 던졌나요? 아니면 좀 몸이 안 좋으면서 커브를 좀 많이 던지게 된 건가요?
몸이 안 좋은 뒤로 이제 직구 밸런스가 안 맞으니까 변화구로 많이 승부를 봤던
감독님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주문하신 건 없었나요?
네, 아직까지는 없고요. 작년 마무리 캠프에서도 이제 6게임 나가서 1이닝 던졌는데 그때도 이제 말씀하시는 게 너무 변화구에만 의존하지 말라고, 직구가 돼야 변화구도 되는 거지, 직구를 많이 확실히 가다듬고 나서 던져라. 그래서 어제 300점 할 때도 계속 안타 맞고 점수 줘도 그냥 그렇게 변화구 던지고 싶으면 안 생기더라고요.
올 시즌 재도약을 노리는 김진우. 그의 활약 여부에 따라 기아의 2012년은 달라질 수 있을 겁니다.
기아의 품으로 돌아왔어요. 어떤 선수로 팬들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습니까?
일단 뭐 풍호나 뭐 돌아온 뭐 이런 게 아닌 정말 야구를 잘하든 못하든 최선을 다하고 야구장에서 정말 적실함이 보일 정도로 열심히 하고 마지막까지 정말 최선을 다했다는 그런 말을 듣고 싶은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요. 뭐 팀 목표가 아마 우승일 텐데 본인 꼭 아직은 좀 이른 얘기지만 꼭 내가 이것만은 이루고 싶다 이런 목표 있습니까?
네, 우승이죠. 일단 팀 우승을 한 번도 못 해봤기 때문에 해보고 싶고, 일단 뭐 MVP도 한 두세 번 정도 타보고 싶고, 골든글러브도 한 세네 번 정도 타보고 싶고, 대표팀도 한 두어 번 더 나가보고 싶고 그렇죠.
바쁘겠는데요.
그러니까요.
그래, 이제부터 시작인 거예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선동렬 감독이 꼽는 기아의 불펜 유망주들입니다. 3년차 기아의 귀한 좌완 심동섭, 올해 가장 기대되는 선수죠.
지금 일단 목표는 작년이랑 똑같이 10홀드를 목표로 잡고요. 이제 10홀드를 만약에 했을 경우 이제 차근차근 이렇게 15 막 그런 식으로 늘려가려고.
여기에 2011년 기아의 드래프트 1순위 한승혁 선수. 선동렬 감독의 애정이 남다른 선수입니다.
몸 상태는 어때요?
일단 뭐 아픈 데는 없고요. 일단 뭐 100% 가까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 중이라서 그런 아픈 거에 대해서는 이제 뭐 걱정도 없고 아직 그런 것 같습니다.
부상으로 1년여간의 재활을 끝낸 한승혁은 불같은 강속구로 선동렬 감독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굉장히 팔스윙이 백스윙 자체가 굉장히 간결합니다. 굉장히 짧으면서 앞쪽을 이렇게 던졌을 때 이쪽이 상당히 빨라요. 그러다 보니까 그 150km 이상을 좋은 볼을 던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중간계투로서 짧은 이닝을 던졌을 때는 한승혁이 볼을 쉽게 글쎄요 뭐 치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근데 저는 이제 마운드에 올라와서 일단은 아직 보여드린 건 없지만 또 젊기 때문에 또 젊음의 패기로 또 열심히 던져가지고 좋은 인상 남길 수 있도록 하는 게 지금으로서는 저 현재 모습인 것 같습니다.
또 한 명의 비밀병기, 대졸신인 박지훈 또한 한승혁과 함께 선동렬 감독이 가장 주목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주위 분들도 그러시는데 마운드에서나 뭐 야구장에서 표정 변화가 없다고 하는데요. 제가 생각해도 그런 쪽은 조금 좋은 것 같아요.
단국대 출신이죠.
네.
오성환 선배와 좀 비교가 되겠네요.
오성환 선배랑은 좀 비교가 안 되죠.
아, 비교가 안 돼요?
네.
아마추어 때랑은 많이 다른 것 같고요. 뭐 기술적인 부분도 그렇고 뭐 분위기라든지 뭐 이렇게 환경이나 뭐 그런 것도 많이 변한 것 같고요. 모든 게 지금 새로워서 하루하루 이렇게 많이 배운다는 자세로 하고 있습니다.
과거 영광을 재현하는 투수 왕국의 재건. 과연 선동렬 감독의 손에서 그 신화는 다시 탄생할 수 있을까요? 아직까지 미완성인 선동렬 감독의 마운드 구상, 그 그림은 어떻게 완성될지 기대해 보겠습니다.